청학초등학교 교장 김정순은 2017년 5월 2일 선후배가 함께 한 조가 되어 다양한 마당 체험 및 코너 활동을 하는 청학 어린이 건강 한마당을 실시하였다.
Typecast.
예년과 다르게 선배와 후배가 한 조가 되어 다양하고 흥미있는 체험 활동을 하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자연스레 선후배 관계가 돈독해지는 계기도 되었다.
Typecast.
전통놀이와 뉴스포츠, 스마트기기, 수학교구 등을 활용한 체험 코너가 아이들에게 흥미를 주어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였고 1학년부터 6학년까지 6명 한 개조로 이루어진 조별 활동이 협동과 배려가 어우러진 인성교육의 기회가 되었다.
Typecast.
청학초등학교 교장 김정순은 2017년 5월 2일 청학 어린이 건강 한마당 행사를 가졌다. 일선학교의 소체육회 형식을 벗어나 다양한 마당으로 이루어진 체험 코너를 활동하는 것으로 전통놀이와 뉴스포츠, 스마트기기, 수학교구 등 아이들이 평소에 체험할 수 없는 흥미있는 활동으로 구성이 되었다.
Typecast.
특히 학년별 같은 반끼리 조를 이루어 활동했던 예년과 달리 올해는 각 학년별 한 명씩 6명 한 개조로 구성된 선후배가 함께하는 건강 한마당 행사가 되었다.
Typecast.
6학년이 조장이 되어 조원을 책임있게 이끌며 코너 이동을 하고 저학년들은 힘들고 어려운 것을 선배와 함께 해결하는 협동과 배려가 넘치는 훈훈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다.
Typecast.
본 행사에서는 각 체험 코너를 3마당 18개로 준비하여 각 조별 대기시간을 줄이고 조별 토의를 통해 원하는 코너를 체험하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하였다. 1마당은 운동장을 활용한 신체활동 중심, 2마당은 특별실을 활용한 마음건강 중심, 3마당은 강당 및 실내 놀이터를 활용한 뉴스포츠 체험 마당으로 구성하여 다양하고 흥미있는 체험이 되었다.
Typecast.